네, 안녕하세요. 천프로입니다. 오늘은 이 폐배터리 관련주인 성일하이텍에 대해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성일하이텍은 22년 7월 28일 코스닥에 상장을 했어요. 상장 전부터 폐배터리 관련주로서 시장에서 아주 관심을 받고 있었는데 상장 당일 최저점인 81,200원을 찍은 이후 주가는 좀 추가적인 하락은 하지 않고 16만 9,700원까지 단기간에 큰 상승이 이어졌습니다. 이후 좀 조정이 나오면서 이 10만원 이탈까지 나왔지만 다행히 큰 하락 없이 빠르게 다시 10만원을 회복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이제 이후 다시 한번 상승을 하던 주가는 이 최고점인 고점을 갈아치우며 18만 7,500원까지 상승을 보인 이후에 다시 한번 조정의 흐름이 이어졌습니다. 하락 이후 이 121선의 지지를 받으면서 이렇게 횡보를 하던 주가는 6월 28일 121선 이탈이 나오며 예전 지지 구간인 12만 5천원 이 부근에 지지를 만들며 조정을 보였어요. 조정 이후 한 번의 상승이 나오면서 15만원에 좀 저항이 잡힌 뒤 주가는 이 지지 구간의 이탈까지 보이며 현재 10만원 부근에 위치해 있는데요. 최근 이 국내 시장이 큰 하락을 보이는 만큼 성일하이텍의 주가 역시 이 하락세를 피할 수는 없었습니다. 20일에 이렇게 10만원을 이탈하는 듯 보였지만 다행히 회복을 보이면서 금일까지 10만원 이탈이 나오지 않는 모습은 주가는 현재 이렇게 저점 구간에 좀 진입했다는 걸 좀 확인할 수 있는데요. 최근 삼성물산과 성일하이텍이 이 독일 튀링겐주 게라시 프리즈 슈비츠에 신규 배터리 재활용 공장을 구축합니다. 지역 주민 반대로 지금 투자 철수 우려가 좀 있었지만 최근 설립 계획이 시의회 승인을 받았어요. 성일하이텍은 국내 배터리 대기업과도 밀접한 협력을 이어가고 있는데 삼성 SDI는 성일하이텍의 지분 투자를 통해 폐배터리 광물을 추출하고 있습니다. 현재 삼성 SDI가 보유한 성일하이텍 지분은 8.73%인데 SK온 모회사인 SK이노베이션도 성일하이텍과 조인트 벤처 설립을 지금 추진 중이에요. 또한 이 스페인 배터리 재활용 공장이 당국의 보조금을 확보했어요. 스페인 산업통상관광부는 11일 비사이클의 전기차 배터리 재활용 공장 설립에 160만 유로, 한화로 약 23억 원 정도 되는데 이 규모의 보조금을 지원하는 결의안을 최종 승인했다고 밝혔습니다. 비사이클링은 삼성물산과 이 성일하이텍, 현지 배터리 재활용 기업인 비플래닛 팩토리 등 한국과 스페인 기업이 컨소시엄을 만들어 설립한 합작사인데요. 그만큼 현재 사업이 문제없이 지금 순항 중이라는 상황이죠. 하지만 이 최근 국내 코스피는 1400선, 코스닥은 800선을 좀 크게 이탈하면서 3월 저점 구간까지 지수가 좀 하락을 보인 상황이에요. 코스피는 2346선, 코스닥은 758선이 전 저점 구간인데 양 지수는 다 이 부근까지 큰 폭의 조정이 지금 나왔죠. 그러다 보니 앞으로 시장은 추가 하락보다는 이제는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많은 상황입니다. 많은 분들이 앞으로 주가의 방향성에 대해 궁금하실 텐데 제가 오늘 이 성일하이텍에 관해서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이 목표가랑 매수 타점 알려드리고 영상 마지막에 올해 1000% 수익 날 수 있는 매집주까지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에 앞서 이 구독 눌러주시는 분들께 제가 혜택을 하나 드리고 있는데 이번에 제가 주력으로 사용하는 이 종가 매매 종가 매매 검색식 무료로 오픈해 드리겠습니다. 구독자분들께 현재 제가 주력으로 사용하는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을 오직 구독자분들께만 제가 오픈해드리고 있어요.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3시 10분부터 종가까지 강한 수급이 들어오는 종목을 실시간으로 포착해서 검색이 되는데요. 그만큼 이제 시간외나 이 내일 오전에 갭 상승이 유력한 종목이 포착이 됩니다. 확률이 아주 높은 검색식이에요. 직장인분들이나 자영업자분들 오전에 출근을 하시다 보니까 시간이 없는 분들이 많아서 단타를 할 수 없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이 종가 매매는 이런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제가 주력으로 지금 사용하는 매매법인 만큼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오직 이 구독자분들께만 오픈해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010-4382번에 1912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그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유튜브를 촬영하는 입장에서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께 도움을 드리고 수익을 드리기 위해서 현재 제가 가지고 있는 검색식을 오픈하고 있어요. 주식은 혼자서 하면 이 수익을 내기가 굉장히 힘들죠. 외국인과 기관은 시간을 내서 투자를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개인 투자자는 이 직장과 일이 다 있다 보니까 시간을 짬내서 투자를 하죠. 그만큼 시간도 부족하고 이 정보력과 자료도 많이 부족합니다. 또한 이제 자금도 개인 투자자는 소액인 분들이 많기 때문에 주식시장에서는 이 외국인과 기관에 비해서 불리한 조건에 투자를 진행하고 있는 거죠. 그만큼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 매매 기법을 받으셔서 저로 인해 수익이 날 수 있게 해드리기 위해서 굉장히 고민도 많이 하고 제가 여러 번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매매를 할 때 가장 좋은 타점을 잡을 수 있는 검색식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 검색식 중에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제가 가장 아끼고 오랜 시간에 걸쳐서 만든 만큼 이 애정이 큰 검색식이다 보니까 모든 분들한테 주는 게 아니라 오직 이 구독자분들께만 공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010-4382번에 1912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구독자분이 맞는지 확인하고 이 종가 매매 기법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이번 18일 김대기 SNE 리서치 부사장은 한국과학기술회관 국제회의실에서 열린 제1회 SNE 리서치 배터리 리사이클링 데이 2023에서 폐배터리 관리에 대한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유럽은 배터리 정책 제정과 관련해 가장 앞서 있는데요. 지난 6월 유럽의회 본회의를 통과한 새 배터리법은 폐배터리 재활용 원료 비율을 의무화했어요. 오는 2030년까지 코발트 12%, 리튬 4%, 니켈 4% 이상을 재활용 소재로 활용해야 하며 2035년에는 이 코발트는 20%, 리튬은 10%, 니켈은 12%로 비중 확대를 했습니다. 2025년부터 배터리 제품 및 서비스의 원료, 생산, 수송, 사용, 폐기 등 전 과정에서 발생하는 온실가스의 총량을 측정하고 공개도 해야 되는데요. 김 부사장은 유럽은 온실가스 배출량과 에너지 사용량을 저감하기 위해 폐배터리를 관리하는 법을 제정했다면서 유럽에 이어 미국과 한국 역시 이 같은 규제를 비슷하게 따라갈 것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전기차 보급이 확대됨에 따라서 폐배터리 재활용 시장 규모도 굉장히 커질 전망인데요. 표에 따르면 2040년에 발생하는 폐차될 전기차의 수는 약 4,227만 대로 폐배터리 발생량 전망은 3,339기가와트시입니다. 전기차 보급이 본격화한 만큼 전기차 폐차량은 2030년에 411만 대 수준에서 2040년에는 10배까지 증가할 것이란 전망인데요. 이에 따라 폐배터리 재활용 시장은 올해 108억 달러에서 2030년에는 424억 달러, 그리고 2040년에는 2089억 달러로 성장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어요. 우리나라 금액으로 환산하면 264조입니다. 폐배터리는 향후 상태와 목적에 따라서 재사용과 재활용으로 분류가 되는데요. 폐배터리 재사용은 이 배터리를 분해하지 않고 이 에너지 저장 장치인 ESS 등 다른 어플리케이션에 재사용하는 것을 의미하고요. 폐배터리 재활용은 배터리를 분해한 후에 이 니켈, 리튬 등을 추출해서 새 배터리의 소재로 다시 활용하는 것을 말합니다. 또한 배터리의 핵심 소재인 리튬, 니켈은 대부분 희귀금속에 속하죠. 중국 내에서는 이미 배터리 재사용의 경제성을 좀 실현했고요. 올해 매출은 1,000억 원이 조금 넘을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강력한 내수 시장에 첨단 시스템까지 갖춘 중국 업체들이 오는 2040년이 되면 263조 7천억에 이를 것으로 예상하는 폐배터리 시장에서 지배력을 굉장히 높이고 있죠. 또한 중국 내 재사용 배터리의 통합관리 모니터링 시스템을 구축했고, 소비자들이 운영하고 있는 이 재사용 배터리를 이 시스템으로 위치 추적을 해 이 용량, 상태 등을 파악하고 문제가 생기면 사전 경보 시스템이 울려 품질 이슈를 사전에 방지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경우는 주요 원자재가 중국과 해외 의존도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원가 절감, 이 환경보호 측면에서도 폐배터리 재사용 기술 고도화가 중요한 과제로 지금 떠오르고 있는 중이에요. 이 성일하이텍은 배터리 제조사의 공정 중에 발생하는 이 스크랩이나 이미 사용한 폐배터리를 재활용, 2차전지 핵심 소재인 양극재의 원료로 추출해 판매하는 사업을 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성일하이텍은 기술적으로 가장 앞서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약 20년 동안 기술 개발을 통해 2차전지 폐배터리를 방전, 분쇄, 추출하는 국내 유일 대규모 습식 재활용 기술을 보유하고 있고요. 국내에서 유일하게 2차전지 리사이클링 일괄 공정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런 기술력으로 인해 이 삼성 SDI, 포함한 이 삼성 계열사들의 지분을 13.8% 정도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특히 중요한 게 삼성 계열사들은 지분 보유 목적을 단순 투자가 아니고요, 경영 참여 목적의 성격으로 신고를 했어요. 기사를 보시면 이 2011년부터 삼성물산은 제3자 배정 유증에 20억 원을 투자해서 지분 이 10%를 인수를 했는데요. 이 삼성 계열사가 성일하이텍의 상장 전부터 투자한 것은 단순한 시세 차익의 목적이 아니고 사업적 관계, 더 나아가서 향후 폐배터리 재활용 시장의 성장 가능성을 염두에 둔 것이라고 볼 수 있어요. 현재 삼성물산은 성일하이텍의 최대 매출처입니다. 성일하이텍의 매출 약 66%가 삼성물산의 원재료를 팔고 받은 금액이에요. 성일하이텍이 뽑아낸 원재료는 이 삼성물산을 통해서 최종적으로 이 삼성 SDI로 가는 거죠. 그냥 보셔도 이 성일하이텍의 가치가 많이 느껴지시죠. 삼성은 이 국내 대기업 중에 1위 기업이에요. 그 1위 기업이 경영권까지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폐배터리 쪽에서는 이 성일하이텍의 기술력은 독보적이라는 거죠. 이러한 기술력으로 성일하이텍은 그동안 총 3만 5천여 대 전기차에 탑재된 배터리 리사이클링을 했습니다. 타 회사 대비 좀 많은 수준인데요. 또한 올해 이 LFP 배터리 리사이클링에 대한 최적화 공정 기술을 개발하고 오는 2026년까지 이 LFP 배터리 리사이클링을 위한 단독 공정 설계에 나서고 있어요. 수급을 보면 현재 외국인과 기관, 금융투자 쪽에서 강한 매수세가 좀 유입되고 있어요. 외국인은 현재 2.79% 정도의 비중을 보유하고 있는데 예전 주가가 좀 최고점을 찍었을 당시 외국인은 이렇게 6%대까지 비중을 좀 늘렸었지만 현재는 많은 매도를 하면서 좀 수익 실현으로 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후 추가적인 물량을 모아가지 않고 현재는 2%대의 비중을 유지하고 있어요. 현재 주가는 전 저점 구간인 95,900원 이 부근인 96,700원까지 밀리며 다시 10만원까지 빠른 회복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 금일 소폭 반등을 하며 이 10만원에 안착하는 모습은 현재 긍정적인 상황이에요. OBV 지표를 보면 현재 주가가 이 최저점 부근까지 이렇게 하락이 나왔지만 지표는 이 저점 구간만큼의 하락은 나오지 않고 있어요. 삼성에서 투자를 받는 기업인 만큼 매집 세력들은 아직까지 물량을 매도하지 않고 보유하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죠. RSI 지표도 현재 이 저점을 가리키고 있는데요. RSI는 이 30을 단기 저점, 70을 단기 고점으로 보는 만큼 현 구간은 완벽한 저점을 현재 가리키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수급도 현재 굉장히 좋은 상황인 만큼 반등의 흐름은 이제 얼마 남지 않았다고 볼 수 있어요. 현재 2차전지 관련주들의 조정이 좀 크게 이어지고 있죠. 폐배터리 역시 조정의 흐름이 나오고 있지만 리사이클링, 이 폐배터리 시장은 장기적으로 굉장히 매력적인 사업이죠. 탄소제로 정책으로 인해 리사이클링 사업은 없어서는 안 되는 사업인 만큼 장기적인 흐름을 보고 투자하시는 걸 좀 추천드려요. 국내 시장은 현재 단기간 한 1개월 동안 굉장히 큰 폭의 하락이 오고 있어요. 9월 21일부터 하락이 시작되면서 금일까지 좀 하락세가 나오고 있는데 이 주식 시장은 이렇게 하락만은 할 수 없습니다. 하락이 나오면 횡보가 좀 이어지고 이후에 반등도 강하게 이렇게 강하게 나오는 만큼 기업의 가치를 확인하고 전저점인 95,900원의 지지를 확인하면서 투자를 진행하신다면 반드시 좋은 수익이 나오실 거예요. 이번 하락세가 좀 꾸준히 이어지다 보니까 이 보유자분들은 현 자리에서 매도를 그냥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아니면 어디까지 좀 관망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많이 고민이 되실 텐데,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 정보랑 자료가 좀 부족하다 보니까 이 매도 타점과 이 매수 타점을 굉장히 어려워하시죠. 제가 투자하시는데 도움되시라고 성일하이텍 이 종목에 대한 대응 전략 자료집 영상 보시는 분들께 무료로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이 자료집은 개인분들은 알 수 없는 이 대외비 자료집으로 모든 분들께 오픈해드리지 않고 오직 제 구독자분들께만 공개해드리고 있어요. 기업에 대한 향후 가치와 모멘텀, 이 차트 분석까지 제가 싹 다 정리해놨습니다. 구독자분들께 현재 이렇게 100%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대신 이 구독이랑 좋아요는 꼭 한번 눌러주시고요. 화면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010-4382번에 1912번으로 성일 하이텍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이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신규 매수 타점이랑 이 추가 매수 타점, 가장 중요한 주가를 어디까지 끌고 가야 되는지에 대한 이 목표가가 있고요. 이 성일하이텍에 대한 향후 기업 가치 부분이랑 앞으로 국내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는지에 대한 이 방향성까지 정리해놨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제가 하루에 받아보는 이 증권사 리포트만 이 20개가 넘어요. 이 리포트를 매일매일 확인하면서 이 회사에 대한 비전 부분을 좀 꼼꼼하게 분석한 뒤에 직접 작성해서 보내드리는 자료집으로 신규 매수자분과 이 주주, 이 보유자분들께 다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상세하게 적어놨습니다. 바쁘신 분들이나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제가 적어놓은 이 매수 타점이랑 이 목표가 이 두 개만 보시고 이대로만 따라해 주시면 돼요. 주식을 전혀 모르시는 분도 편하게 매매하실 수 있게 제가 아주 쉽게, 쉽게 정리해놨습니다. 화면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010-4382-1912번으로 성일하이텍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확인하고 자료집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최근 국내 시장은 2차전지 관련주들의 상승이 아주 강하게 나왔습니다. 텐배거 종목은 예전 제약바이오에서만 나오던 굉장히 찾아보기 어려운 종목이었어요. 하지만 이번에 2차전지 관련주들의 흐름을 보시면 이 금양이 작년 7월 5,000원 부근이던 주가가 최고가 92,500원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에코프로 역시 작년 7월에 6만원이던 주가가 최고가 82만원까지 상승을 했어요. 하이드로 리튬 역시 2,000원대 하던 주가가 최고가 60,900원까지 상승을 좀 보여줬습니다. 지금 언급한 종목들 말고도 이 에코프로비엠, 강원에너지, 지엔원에너지, 어반리튬 차트를 다 보시면 정말 어마어마한 상승이 단기간에 나왔는데요. 셀 수 없이 많은 종목들이 5배, 10배 이상 아주 큰 상승을 했어요. 이만큼 현재는 이 텐배거 종목이 10배 이상 상승하는 종목이 다른 어느 때보다도 많은 상황입니다. 예전부터 이야기가 나왔던 게 이 주식은 이 분산 투자를 해야 된다고 매체에서 광고까지 많이 나왔었죠.
계란은 한 바구니에 담지 않는다면서 분산 투자를 굉장히 강조를 했는데, 하지만 지금 개인 투자자분들의 계좌를 한번 보세요. 기본이 10개, 20개, 30개까지도 종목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엄청 많이 있어요. 수익률을 보면 정말 처참한 경우가 많이 있는데, 이렇게 종목을 이 백화점으로 사놓는다면 아무리 한 종목이 큰 상승을 해도 계좌 수익률은 이 마이너스가 될 수밖에 없어요. 현재는 분산 투자가 아닌 선택과 집중을 해야 수익을 크게 보는 장입니다. 국내 시장은 매번 섹터가 순환되면서 상승을 이어왔죠. 2차 전지의 조정이, 현재 2차 전지의 조정이 나오면서 앞으로 상승할 섹터를 먼저 선점해서 매수를 해야 수익이 납니다. 이번 상승장 때 이 2차 전지 섹터를 잡지 못해서 수익을 보지 못하신 분들도 있고, 이 고점에서 추격 매수를 해서 손실이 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이 고점에 위치해 있는 종목은 매수 후에 큰 수익을 주지 않지만, 아직 이런 저점 자리에 위치해 있는 종목들은 상승 시에 2배, 3배, 10배까지도 큰 수익을 줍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께 한해서 현재 이런 저점에 위치해 있는 현재 세력들이 매수를 하고 있는 이 매집 종목, 앞으로 시세가 터질 수 있는 종목 하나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달 안에 시세 분출이 나올 것으로 판단하고 있고요. 보시면 현재 개인들만 매도하고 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 보험, 투신, 연기금까지 다수 매수 중인 종목으로 차트를 한번 보시면 고점 대비 주가가 굉장히 아래에 위치해 있죠. 지금이 이 매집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현재 이렇게 저점을 찍은 이후에 주가가 조금씩 상승하면서 이 돌파 구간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구간 돌파가 나온다면 제 예상보다 빠르게 이 시세를 줄 가능성이 많아요. 내일이라도 시세가 터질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바로 매수를 하셔야 됩니다. 주식은 계속해서 올라가는 종목은 없어요. 현재 고점의 종목들은 반드시 조정이 나오고요. 그럼 저점에 위치해 있는 이런 기술력 있는 시장에서 아직까지 관심이 없던 종목들이 이렇게 올라옵니다. 지금 추천드리는 이 종목에 대한 모멘텀, 목표가, 매출, 해외 신사업까지 정리한 리포트도 제가 현재 보유 중에 있어요. 이건 필요하신 분들이 계시면 개별적으로 제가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010-4382번에 1912번으로 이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이 매집 종목 오픈하겠습니다. 이건 단기적인 시세는 아닌 만큼 한 3주에서 길면 1개월 정도 보시면서 편하게 보유하시고 최소 200%에서 최대 10배까지 제가 지금 보고 있는 종목이에요. 여유를 갖고 저점에서부터 세력처럼 투자할 수 있게 제가 도움 드리겠습니다. 이건 제가 드리는 매집주만 하시는 분의 계좌인데요. 보시면 202%, 138%, 126%, 이렇게 총 손익이 현재 1억 7천만 원 정도의 수익을 보고 계세요. 저점에 위치한 종목은 상승 시 이렇게 큰 돈을 벌게 해줍니다. 직장인분들, 시간이 없는 분도 이런 종목 하나는 반드시 포트에 담아 놓으셔야 돈을 벌어요. 이 구독자분들께 현재 매집 종목 제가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010-4382번에 1912번으로 이 매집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이 매집 종목 오픈하겠습니다. 이 시장은 미리 올라갈 섹터를 선별해서 투자를 한다면 손실 없이 꾸준히 좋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저 천프로는 개인 투자자분들께 도움을 드리면서 저로 인해 이 많은 분들이 수익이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도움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올 한해 모든 분들 부자 되시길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